나중에 장비가 좀 풀리고 제작이 본격적으로 진행되면서 엠버가 많이 쓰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연습을 해봅시다. 뽑기에서 영웅 나올 확률이 영 점 일이 퍼센트, 독립시행 무시했을 경우에 십일 회 뽑기하면 일 점 이 퍼센트, 두 묶음이니까 이 점 사 퍼센트, 대충 독립시행 감안해서 이 퍼센트라고 칩시다. 이 퍼센트 확률로 영웅을 노린다는 거예요. 이 퍼센트 확률이니까 숫자 일부터 오십 사이에 내가 원하는 숫자가 나오면 돼요. 그래서 우리 주혜님과 함께 컨텐츠를 해봅시다. 자, 일에서 오십 사이에 주혜님이 번호 아무거나 하나 쳐보세요. 맞추면은 제가 사겠습니다. 이십칠 좋습니다. 자, 숫자 한 개 추첨해가지고 이십칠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살게요. 어때? 괜찮죠? 그게 이 퍼센트 확률이야. 삼, 이, 일. 안 됐죠? 꽝이에요. 오 퍼센트라고요? 좋습니다. 그렇다면은 한 번 더 기회를 드릴게요. 오 퍼센트면은 자, 일부터 이십 사이에 숫자 한 개예요. 한번 해보죠. 방금 만약에 샀으면은 꽝이에요. 무과금 육만 육천 원 그냥 변기통에 넣고 물 내린 거예요. 좋습니다. 십삼 해보죠. 십삼. 이게 주혜님이 지금 주장하는 오 퍼센트 확률. 가봅시다. 삼, 이, 일. 아이고, 꽝이네요. 육만 육천 원 또 버렸어요. 변기통에 넣고 물 내렸어요. 이 퍼센트 확률이 어렵죠? 오 퍼센트 확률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주인님 말씀대로 내가 샀으면은 지금 돈 날렸어요. 재물 바쳤다고. 좋습니다. 그렇다면은 한 번 더. 자, 내가 주인님 말씀 듣고 앞에 두 번이 재물이었어. 이제 샀습니다. 십일이 나오면은 나는 영웅을 얻는 거예요. 가봅시다. 짠! 아, 꽝이에요. 지금 십구만 팔천 원 날렸어요. 십구만 팔천 원. <laughs> 천장으로 뽑았단다. 어, 맞네요. 십구만 팔천 원 벌었네. 방금 샀으면은 무과금이었는데 안 샀으니까 돈 번 거네. 걔 돼지식 계산법 <laughs> 미치겠다. 돈 벌었네 지금. 아, 그럴까요? 오케이, 한 번 더 해봅시다. 그러면 제가 주인님이랑 예행연습한 게 찐 재물이고 십구만 팔천 원 벌었으니까 십구만 팔천 원 지금 써도 되잖아. 그렇다면 제가 세 번을 해보겠습니다. 삼칠구로 해보죠. 삼칠구가 나오면은 나는 영변을 뽑은 거예요. 짠! 꽝이에요. 육만 육천 원 변기통 아웃. 짠! 자, 육만 육천 원 또 변기통에 아웃. 삼십삼만 원 버렸어요. 그 다음 이번엔 구입니다. 구가 나와야 돼요. 만약에 구가 나오면은 나는 영변을 뽑은 거예요. 짠! 안 되잖아. 봐봐. 안, 안 된다니까요. 오 퍼센트 확률도 나는 높게 쳤다고 생각합니다. 절대 안 나오잖아. 심지어 삼칠구에도 포함이 안 돼. 그만큼 뽑기는 위험합니다. 아시겠죠? 이런 걸로 예행 연습해봐요. 재밌잖아요. 그러면 난 지금 삼십구만 육천 원을 벌었어요. 와우. 그래, 육만 육천 원 샀는데 전설 나오면은 이 게임 평생 해야 돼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채널의 인기 스타 뚜까, 뚜까에게 한 번 더. 뚜까 번호 한 개 불러도 십사. 자, 십사. 내가 주인님 말빨에 넘어가서 결국 사버렸어요. 짠!
와, 아깝다. 어쨌든 꽝이에요. 저는 또 돈을 아꼈습니다. 지금 제가 무려 사십육만 이천 원 벌었어요. 뚜까 우리 동네 한번 온나? 미나리 삼겹살 물어 가자. 그 돈으로. 아, 웃기다 진짜. 컬렉이랑 합성 이런 거 다 포함해서 오 퍼센트 치는 거죠. 오 퍼센트도 사실 되게 높게 잡은 거예요 지금. 물론 이제 지금까지 한 게 재물이니까 <laughs> 그래 나올 수도 있지. 재미를 해볼까? 지금 살살 넘어가고 있어요 제가. 솔깃한데 아 이거 손 가면 안 되는데요 자꾸 이렇게. 안돼 안돼. 야 지금 넘어가고 있잖아. 지금 한 거의 절반 넘어갔어요. 이거는 부처님의 힘을 빌려야 됩니다. 자, 릴렉스. 사면 안돼, 사면 안돼. 눈 감고 다들 가부좌 틀고.
아하반야바라.
아, 웃기다 진짜. 근데 저거 사가 영혼 나와도 문제예요. 만약에 변신 영혼 나왔다. 야, 기분 좋다. 영혼 변신 뽑았습니다. 영혼 인형 그냥 갈게요. 영혼 한 개 삼십육만 원인데 돈 벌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영변, 영인 가지고 시작하면은 그러면 라인 들어가야 되네. 라인 들어가면은 계속 이 게임만 해야 되는데.
야, 안 돼!
어, 끝났네? 와, 웃고 떠드는 사이에 쾌 끝났어요. 너무 좋은데요? 미궁 방랑자. 여기 있다. 여기 있네. 피통이 이십삼만인데. 미궁 발키리 가보실 분. 혼. 오케이. 로터스 사만 칠천 좋다. Go go go! 도전! 우리 편 조금 센 듯? 나 필살기도 있고. 안 돼! 필살기 피해버렸어. 좋아서 잘하고 있어. 오, 겁나 세. 야, 뭐야. 이 새끼도 딸피 되면은 존나 아프게 패는 그런 게 있나봐. 로터스님은 죽으면 안 돼. 어씨, 겁나 세. 와. 피해, 피해, 피해. 와, 위험했어요, 방금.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위험했어요. 와, 위험했어요, 방금. 안 돼, 제발. 제발. 야, 안 돼. 야, 이거, 씨발. 아. 저걸 못 잡네. 필살기를 아껴 썼어야 되는데. 아까 쓰지 말걸. 결심했다. 안 사, 씨빠 새끼들아. 보자. 일단 미국 들어가서, 일단 고! 두드려 패봐. 딜해, 딜해. 피해, 피해, 피해. 조심해. 죽으면 안 돼. 죽어도 누워있으면 깨지죠. 어! 제발. 안 돼, 씨발. 와, 어떻게 됐지? 깨졌을까요? 기도 메타, 과연. 오, 깨졌다. 오, 됐어. 깨졌어. 얻었어요. 됐어, 됐어, 됐어. 완전 good. 장신구가 좋을라나요? 요놈은 팔찌. 공격 피해 많이 오르네. 스킬 피해랑. 아, 팔찌 제작. 이거네. 상급 보석. 곡괭이는 재료가 넘사벽이고 팔찌는 재료가 그렇게 빡세진 않아요. 상급 보석 열 개. 이것도 보석 주는 의뢰하면 되는 거 아니야? 가게 나올 것 같은데. 보석은 칠십 개 있어야 돼요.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십육 다시 일. 되겠는데? 팔찌는 답이 나오네. 곡괭이는 지금 답이 안 나오네. 곡괭이가 필요한가요, 근데? 엠버 채광을 해야 되니까 곡괭이가 필요하다 이거네요. 전투력 올라가긴 하네요. 체력 올라가니까. 이제부터는 엠버가 중요하니까 곡괭이가 중요하다 이거죠. 그러면 이거를 하고 그 다음에 채광 곡괭이 한 다음에 장착하고 생활장비 강화 해서 곡괭이 육까지 하면은 채광시간, 체력 증가, 가방 최대 무게 증가. 오케이.
이렇게 써봅시다. 칠을 해야 채광시간 플러스 칠 퍼센트네. 도전해볼까? 사십 퍼센트. 실패 시 터질 확률이 낮긴 해요. 사십 퍼센트에다가 사십 퍼센트니까 터질 확률은 십육 퍼센트네요. 가야 되겠지. 이런 거 잘 뜨면 오래 하는 거고, 이런 거 안 뜨면 빨리 접는 거죠. 무과금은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것 같다. 설마 터질 확률이 십육 퍼센트인데 날아가겠나? 가봅시다. 저번에 야가 터졌기 때문에 야로 가야 돼요. 개 쫄리는데요. 에이 씨벌. 자, 안 터졌어요. 와. <laughs> 개 쫄리는데요. 아니야 아니야. 좌로 가야 돼. 방금 전에 실패했으니까 이번에 뜰 거 아니야. 자, 한 번 더. 왼쪽. 남자는 좌지. 제발. 제발. 아이씨. 와, 개쫄려. 야, 제접, 제접, 제접. 리니지였으면 터졌다. 이게 무과금의 재미죠. 터지면은 접어야 돼. 과금로드처럼 뜰 때까지 하고 그런 게 아닙니다. 육십 퍼센트 안 뜨는 게 말이 되나? 씨벌 거 진짜. 오십 퍼센트도 아니고. 실패는 충분히 한 것 같다. 근데 이번에 우를 하면은 터트릴 수도 있어. 그래서 나는 이번에도 좌가 맞는 것 같아요. 너 이 새끼 이거 한 번 더 믿어본다. 그렇지! 잘했어! 역시! 이거지 바로. 이게 재미지 이게. 잘했어. <laughs> 이게 되네. 와, 재밌어요 아주. 무슨 뭐 신화 뽑는 줄. 여러분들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한 놈만 패세요. 야, 채광시간 많이 늘었어요. 육 점 사팔 퍼센트에다가 플러스 칠 퍼센트. 아주 좋습니다. 광캐러 가보자. 얼마나 빨라졌는지. 여기 있다. 보통 십 초잖아. 십 초. 오, 존나 빨라요. 진짜 빠른 것 같은데? 얼마나 차이 나지? 이 초 줄었다. 맞다. 세 번 캐니까 총 육 초가 준 거네요. 좋네요. 이걸로 이제 엠버 캐는 겁니다. 빨리 캐니까 좋긴 하네. 좋았어. 엠버가 돈이 된다 이거네. 이거를 캐가지고 제작해서 엠버 상자 이거를 만들어서 팔면은 돈이 된다고 합니다. 엠버 상자는 교환, 소모품 여기에 파네요. 다만 엠버가 오만 개 있어야 된다는 거. 도감자? 클래션에 채광 속도가 있나? 채광 대성공 이거네. 채광 대성공. 아, 이런 게 있구나. 겁나 크네 이거. 이거? 클래션이 있나? 오, 그러네. 개꿀이네. 등록. 채광시간 증가. 이렇게 제작. 오케이. 그럼 이것도 제작해서 육십육 찍으면 되겠네. 아, 하나만 하면 되는구나. 그러네요. 아무튼 많이 배우네요. 채광 중에 오른쪽에 보따리 누르면 뭐예요? 아, 나오네. 채광 속도 팔 점 육 초. 남들보다 십사 퍼센트 빠르다. 남들보다 시간이 빠르니까 빨리 캐고 빨리 다른 걸 찾고 이렇네. 그래서 좋네요. 아, 맥주 먹으면 이속 증가. 맥주가 지금 별로 없어가지고 먹기가 좀 거시기 하네요. 그래, 곡괭이 하는 사람들이 있겠나? 솔직히 주혜님이 얘기 안 했으면 나는 그냥 팔찌 했지 싶다. 근데 어쨌든 엠버가 돈이 되니까 무과금은 엠버를 열심히 캐는 수밖에 없네. 됐다. 채광시간 떴다. 아, 떴어 떴어. 굿잡. 아주 좋아요. 훨씬 더 빨라졌어요 지금. 야, 이제 몇 초 됐노? 팔 점 오 초. 채광시간 일 점 이팔.
십사 점 칠육 퍼센트 빠르네요. 남들보다. 채광을 빨리 해가지고 엠버를 팔아서 다이아를 버는 게 우선이네. 무과금은 그게 답이네요. 지금 아이템 득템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돼요. 쌀먹이라 해봤자 원정에서 파템을 먹어서 팔거나 필드에서 득템하는 건데, 필드는 내가 좀 돌려보니까 거의 다 귀속이고, 결국은 이 엠버가 꾸준히 했을 경우에 무과금한테는 희망이네. 로또는 없지만 꾸준하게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오만 개 버는 것도 일이긴 하다. 나도 써야 되니까 쉬운 건 아닌 것 같다. 내 생각은 좀 달라요. 아마 엠버 소모량이 엄청날 거예요. 아직은 초반이라서 엠버 쓸 데가 딱히 없잖아. 지금은. 딱히 여러분들 엠버 쓸 데가 있나요? 없잖아. 왜냐면 재료가 없기 때문에 제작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는데, 나중에 시간이 좀 지나면은 무지막지하게 필요할 것 같아. 물론 그때 되면 또 엠버 파는 사람도 늘어나니까 시세는 더 내려갈 수도 있죠. 나중에 장비가 좀 풀리고 제작이 본격적으로 진행되면서 주화도 쓰이고 이럴 때 엠버가 많이 쓰일 것 같습니다. 제작사가 엠버 상자를 하는 이유가 있을 거야. 분명히 나중에 존나 모자랄 거예요. 그때까지 게임 하겠냐만.